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또 존경하는 창원 시민 여러분, 오늘 상남 분수대에 모여주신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명박, 박근혜 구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일을 저질렀는지 일 년 동안 우리 문재인 대통령 아무리 설거지를 해도 아직 설거지 반밖에 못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허성무! 허성무!
예, 감사합니다. 경제 문제, 남북 문제, 수많은 문제가 있는데 딱 하나 지금 설거지 해내고 있습니다. 남북 문제 대결의 한반도를 평화의 한반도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남북의 문제, 평화의 문제를 해결해내기 때문에 앞으로는 경제 문제에 더 집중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우리 대통령께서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바를 모두 해결해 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그렇게 풀어가고 계신데 경상남도는 홍준표 전 지사가 사 년 반 동안 있으면서 얼마나 얼마나 어질렀는지 김경수가 도지사가, 도지사가 돼도 설거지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여러분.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김경수 후보가 도지사가 돼서 홍준표 전 도지사가 저질른 이 많은 문제 해결하는데 여러분이 바로 함께하고 지켜주셔야 합니다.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무상급식 완전히 새로 해야 되죠. 진주의 의료원 또 만들어야 되죠. 이 망가질 대로 망가진 경제 다시 일으켜 세워야 되죠. 그 모든 일을 누가 해야 됩니까?
허성무! 허성무!
예, 경남의 경제는 김경수가 만들어야 되고 창원의 경제는 허성무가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도 힘듭니다. 안상수 현 시장이 저질러 놓은 이 어지러운 창원시 가는 곳마다 민, 민원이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우리 시민들의 가슴에는 한들이 맺혀 있습니다. 이거 풀어주고 민원 풀어주는데 이 설거지하는 데만도 어마어마한 정력이 필요한데 여러분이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이러다가 문재인 대통령, 김경수 도지사, 허성무 창원시장 설거지 전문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허성무! 허성무!
여러분, 내일 선거에 반드시 투표하시고 투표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최소한 백 명을 같이 데리고 와서 하셔야 됩니다. 찍어야만 김경수도 당선되고 찍어야만 허성무도 당선된다는 것을 여러분 앞에 말씀드립니다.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그렇게 찍어주셔야만 창원이 바뀌고 경남이 바뀌고 문재인과 함께 만들고자 하는 나라다운 나라가 비로소 만들어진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예, 제가 삼 분만 하려 했는데 벌써 사 분이 지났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왜 모였습니까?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고 경남다운 경남을 만들고 창원다운 창원을 만들기 위해 모였습니다. 모두가 이 시간 이후에 힘을 합쳐 내일 투표장으로 저는 달려갈 수 있도록 여러분 힘과 정성과 간절함으로 함께해 주실 것을 여러분 앞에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허성무! 허성무! 허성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성무! 허성무!